기후위기, 농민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농업이 안심에서 만나는 미래 농업의 해답, 지금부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기후위기로 인한 농업의 위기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수확량은 줄고 병해충 피해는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정부와 민간에서 다양한 대응책이 쏟아지고 있지만 정작 농민들은 왜 여전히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있지 못할까요? 저희는 그 해답을 찾기 위해서 1년 이상 농업에 종사한 농민 92명을 대상으로 기후위기 피해 실태와 대응 현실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농민들의 기후위기 실태를 파악한 결과 응답자 전원이 최근 5년간 기상재해를 겪었으며 그중 66.3%가 두 가지 이상의 재해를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요 재해로는 79.5%가 이상기온을, 60.2%가 집중호우를 겪었다고 답하였고, 이로 인해 전체 농민의 77.1%가 작물 피해를, 절반 이상의 농민이 품질 저하와 생산량 감소를 겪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하지만 전체의 39.3%는 대응 행동을 전혀 실천하지 못하였고, 그 이유로는 정보 부족과 비용 부담이 가장 많았습니다. 반면 대응 행동을 실천한 농민 92%가 보통 이상의 수준의 효과를 체감하였으며, 이는 많은 농민이 효과가 있음에도 정보와 자원 부족으로 행동으로 옮기고 있지 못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대응 행동은 품종 전환, 재배 방식 조정에 집중되는 등 정부 사업 참여나 신기술 도입 등은 아직 제한적이었습니다. 이러한 실태 속에서 농민들은 어떤 도움을 필요로 할까요? 기상재해로 가장 힘들었던 점으로는 64.7%가 정보 부족, 52.9%가 경제적 부담, 41.1%로 행동적 지침 부재, 정부 지원 미흡 등이 언급되었습니다. 기후위기 적응의 가장 큰 장애물로는 비용 부담이 33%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였습니다. 그 외로는 정보 및 교육 부족이 20%, 정책 지원 부족이 19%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기후위기 관련 정보 접근성에 대해서는 낮음이 45.2%로 나타나 언급이 가장 많았기 때문에 접근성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업 정책에 대한 만족도 역시 보통이 46%, 낮음이 41%로 전반적으로 낮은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이 이유로는 무려 72.4%가 작물 지역 특성 미반영을 꼽았고 60.2%가 농민 의견 반영 부족, 절반 이상이 정보 제공 미흡을 꼽았습니다. 이때 정보는 50.4%가 모바일을 통해 얻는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이처럼 조사 결과 농민들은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 가장 필요한 것으로 정보 제공을 꼽았으며 특히 작물과 지역에 맞는 맞춤형 정보와 정책 안내, 소통 창구에 대한 요구가 컸습니다. 이는 현장 체감도와 농민 의견 반영이 부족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저희는 이렇게 분석한 농민들의 기후위기 실태와 요구를 바탕으로 AI 기반 스마트 기후위기 대응 플랫폼 농업이 안심을 제안하였습니다. 농업이 안심은 실시간 기상 및 재해 예보, 작물별 맞춤 가이드, 병해충 방제 정보, 각종 정책과 지원 정보 등 농업에 필요한 주요 서비스들을 통합 제공합니다. 또한 농민이 직접 입력한 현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책 효과 진단, 피해 분포 지도 작성, 수급 예측 등 다양한 인사이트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은 광고와 지원을 통해 농민들에게 무료로 제공하고자 하며 모바일과 웹을 통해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농업이 안심에 대한 시장성 검증 결과 전체 응답자의 77%가 긍정적인 사용 의향을 보였으며 79%가 농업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평가하였습니다. 특히 실시간 재해 예보와 맞춤 가이드의 활용 의향이 가장 높았습니다. 다만 정보 신뢰성과 기술 접근성에 대한 일부 우려도 확인되었으며 이는 향후 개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후위기, 농민에게 가장 필요한 건 개인별 맞춤형 정보와 서비스였습니다. 이를 위해 실시간 예보, 맞춤 가이드, 정책 안내를 통합한 AI 기반 플랫폼 농업이 안심을 제안하였습니다. 기후위기에 농민들이 왜 여전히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하는지 그 해답을 전해드리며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